네, 안녕하세요. 파이널판타지 유익한 정보로 도움을 드리고자 노력하는 크리에이터 홍타몽입니다. 현재 월요일, 화요일 해서 영상을 찍지를 못했었는데, 그 이유는 이제 제가 오늘 9시부터 이제 7교시 동안 중학생 아이들을 대상으로 이제 강의를 하게 되어서 강의 준비하는 것 때문에 도저히 시간이 나지가 않아서 찍지 못해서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도 원래 목이 안 좋아서 영상을 찍지 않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이틀 동안 쉰 거에 대해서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을 해서 오늘 캐릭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는 이제 레겐과 같이 픽업 소환이 이루어지는 류미누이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는 이제 사성부터 시작하는 이제 서포터 계열 친구입니다. 트러스트 아이템으로는 이제 님프 하프라는 이제 하프 계열 무기인데, 공격력은 마력이 26, 정신력 102, 그 다음에 HP 20%, 그 다음에 어투 리미트라는 이제 매 턴마다 LB 게이지가 1 상승하는 기본적으로 패시브가 이제 장착이 되고요. 그 다음에 데미지 범위가 130%에서 170%, 그 다음에 정확도가 70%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양손 무기네요. 그 다음에 사성부터 시작할 수 있는 친구여서 충분히 뽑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성에서 5성으로 각성하기 위해서는 오색바늘 25개, 대제결정 13개, 신성결정 15개, 환수의 눈물 8개, 신마결정 8개. 그 다음에 5성에서 6성으로 각성하기 위해서 환상무지개 꽃 20개, 요정왕의 밀서 10개, 신수의 현란한 뿔 10개, 종말에 의해서 5개, 신마결정 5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스탯으로는 6성 기준으로 했을 때 HP가 3100, 3000 거의 200이죠. 그 다음에 MP가 170, 정신력이 높네요. 그 다음에 히트수는 1히트고, 어차피 서포터라서 기본 공격을 할 일은 거의 없을 것 같고, 먹을 수 있는 maximum stat increase는 정신력이 제일 높네요. 그 다음에 공격력, 방어력, 마력은 26으로 동일하고 HP 390, MP 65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속성 저항력으로는 이제 바람이랑 땅에 대해서 15% 속성 저항력을 가지고 있고, 상태 이상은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껴줄 수 있는 무기로는 단검이랑 스태프랑 홀장이랑 하프, 그 다음에 방어구로는 모자, 옷, 로브를 껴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킬로를 보면은 조사라는 스킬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은신술, 달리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이제 람자와 같이 노래 스킬이 되게 많은데, 유혹의 노래를 보시게 되면 모든 적에게 30% 확률로 혼란을 부여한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매턴, 그러니까 3턴 동안이 아니라 그냥 노래 스킬이고 상대방에게 혼란을 부여하는 스킬이기 때문에, 네, 그냥 네, 밑에 있는 노래 스킬과 같이 3턴 동안 지속이 되는 노래 스킬이 아닙니다. 줄행랑, 그 다음에 맡기기, 그 다음에 치유의 칸틸레나, 노래를 하는 동안 3턴 동안 모든 아군에게 960 HP를 회복시켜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3턴 동안 12의 MP를 회복시켜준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매혹의 발성 연습, Generous Tale이라는 어빌리티가, 특수 어빌리티가 이제 1턴 동안 사용 가능해지고요. 이제 매혹의 발성 연습을 발동하게 되면은 이제 사용자에게 1턴 동안 데미지 감소가 30% 효과를 부여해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열정의 발라드, 모든 아군에게 3턴 동안 LB 게이지 상승률 200% 상승 효과를 부여해준다고 합니다. 칭찬의 라우다, 노래를 하는 동안 3턴 동안 아군에게 모든 스탯 65% 증가 효과를 부여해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특성으로는 이제 정신력 20% 상승과 유랑시라는 탐색 모드에서 이제 걷게 되면은 HP랑 MP가 회복이 되는데, 조건이 이제 매 네 번째 스텝마다, 그러니까 매 네 번째 스텝을 할 때마다, 걸을 때마다, 그러니까 네 번째, 여덟 번째, 12번째 이렇게 4배수로 해서 이렇게 걸을 때마다 HP 100과 MP 8이 회복된다고 합니다. 꽃눈은 사랑하느니, 그래서 바람이랑 땅에 대해서 속성 정력이 15% 증가하게 되고, 악기 지식, 하프를 꼈을 때 HP와 방어력이 20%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앞에서 살펴봤던 매혹의 발성 연습을 통해서 발동이 되는 용맹한 정수의 무은시라는 이제 특수 어빌리티인데, 노래하는 동안 3턴 동안 모든 스탯이 80% 증가하게 되고 920 HP가 회복시켜주고, 그 다음에 16 MP를 회복시켜주고 LB 게이지 증가율을 150% 효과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3턴 동안. 그러면 이제 좋은 게, 이제 이 캐릭터가 데미지 감소 30% 효과를 부여하고 다음에 이제 특정 어빌리티인 용맹한 정수의 무은시를 씀으로 인해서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람자, 그러니까 풀 스각을 한 람자의 약간 좀 하위 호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람자가 없으시거나 아니면 특별한 이렇게 서포터가 없다고 하신다면 류미누이를 쓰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Limit Burst로는 어느 청년의 오디세이아라는 스킬인데 MP와 HP를 회복시켜주는 거네요. 모든 아군에게 베이스로 볼 때 HP 36%, MP 31%, 그 다음에 max를 찍게 되면 HP 60%, MP 55%나 회복시켜준다고 하네요. 와우. 네, 이렇게 해서 류미누이에 대해서, 서포터 류미누이에 대해서 알아본 크리에이터 홍타몽이었습니다. 만약에 남자가 없으시거나 특별한 서포터가 없으시다고 하신다면 류미누이도 적극 추천은 아니더라도 한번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홍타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